어, 당시에 경찰청장 번호를 저보고 알아오라고 했다라는 것입니다. 어, 다음 김성준 진술조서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십일일자 기록 삼천사백사십 명, 사십 면 제시해 주십시오. 그리고 국방부 조사본부 소속 김성준 소령은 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서울청장과 경찰청장 핸드폰 번호를 확인해 알려달라는 지시를 받고 권영환으로부터 지시를 받고 강준규 소령에게 내선 전화로 전화해서 권영환의 지시를 전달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어, 강준규 작성 메모 기록 삼천이백팔십팔 면 제시해 주십시오. 네, 이 메모입니다. 보시면 십이 시 오십 분이라고 나와 있고 서울지방경찰청장, 경찰청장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메모 보면 강준규 소령이 공공 시 오십 분경에 경찰청장의 전화번호, 전화번호를 알아보라는 부탁을 받은 것으로 적어놓았습니다. 결국에 이 어떻게 구조가 되냐면 어, 합참계엄과장 권영환이 어, 총장님으로부터 경찰청장 전화를 알아보라라는 요청을 받았고, 권영환이 김성준 소령에게 핸드폰 번호를 확인해 알아보라라고 다시 얘기를 했고, 김성준이 강준규 소령에게 다시 얘기를 해가지고 어, 경찰청장 전화를 알아봐라. 이게 공공 시 오십 분입니다. 결국에 조지호 경찰청장의 전화번호를 수소문한 시간이 공공 시 오십 분 무렵이기 때문에 그 이전에는 조지호 경찰청장의 연락처를 전혀 알 수도 없었고, 그래서 조지호하고 통할 일이 전혀 없었다는 것이잖아요.
없었습니다. 네.
삼십일 다시 삼 번 질문하겠습니다. 그런데 조지호는 경찰에서 이렇게 진술을 했어요. 조지호 김봉식 사건 증거순번 칠십오 번 조지호 피신 기록 칠백삼십팔 면 보겠습니다. 자, 문 십이월 삼일 이십이 시 오십구 분경 계엄사령관 증인입니다. 계엄사령관과의 전화통화는 어떻게 이루어졌나요? 이십이 시 오십삼 분경 계엄사령관으로부터 업무용 휴대전화로 전화가 왔고, 휴대전화로 전화가 왔다는 거예요. 증인은 조지호 경찰청장의 전화번호를 모른다고 했잖아요. 근데 조지호는 이십이 시 오십삼 분경에 증인으로부터 휴대전화로 전화가 왔다고 진술을 합니다.
네, 모르죠.
그래서 국회를 완전 통제해달라는 요구를 받았다. 저는 법적 근거가 없다는 이야기를 하며 거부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리고 그, 그 밑에 보시면 이십삼 시 이십이 분경 증인으로부터 다시 전화가 와서 포고령이 선포될 것이니까 증인은 포고령이 하달됐다고 얘기를 했는데, 과거형이죠. 포고령이 하달됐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조지호는 포고령이 아직 선포가 안 됐고 선포될 것이니까 앞으로, 그러니까 포고령에 따라서 국회를 완전 통제해달라 이런 요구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증인이 얘기하는 거하고 조지호 경찰청장이 얘기하는 거랑 지금 진술이 다른 겁니다. 누군가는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증인의 진술을 미루어 증인이 조지호 경찰청장의 전화번호를 수소문한 것이 두 시간 뒤인 공공 시 오십 분경이거든요. 이거는 증인의 발언 증언만으로 증명되는 게 아니라 지금 세 명이 연속해서 지금 증언을 하고 있거든요. 권영완, 그리고 강준규, 어, 그리고 김성준, 이렇게 세 명이 공공 시 오십 분에 어, 증인으로부터 요청을 받고 조지호 경찰청장의 전화번호를 알아보라 라고 세 명이 동일하게 진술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십이 시 오십삼 분경, 조지호 경찰청장이 얘기하는 이십이 시 오십삼 분경에는 증인이 업무용 휴대전화, 조지호의 휴대전화로 전화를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업무용, 휴, 업무용 휴대전화로 전화를 했다고 조지호가 증언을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증인이 생각할 때 조지호의 증언이 사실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어, 전혀 사실 아닌 것 같습니다. 그때 통한, 통화한 적이 없습니다.
전혀 사실이 아니죠. 그렇죠? 그럼 조지호의 증언은 거짓이겠네요.
예, 뭐 다른 다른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자, 조지호의 증언이 완전 사실이 아니다 말씀해 주셨고요. 이십삼 시 이십이 분경에는 증인께서 포고령이 하달됐다고 말했는데 조지호 경찰청장은 포고령이 선포될 것이니까 라고 하면서 포고령이 아직 안 나왔다는 취지로 이야기를 했어요.
예. 예.
이 조지호의 증언이 사실과 부합합니까?
아닙니다. 그때는 대통령님께 그때 당시에 그 말씀을 드리기도 포고령이 하달되 제가 지시를 했기 때문에 하달되었다고 말씀드렸고 하달되었다고 분명히 그거는 저는 뭐 단어는 정확하게 기억나지만 그런 걸 확실하게 얘기했습니다. 하달되었습니다. 명확하게 사실을 알려줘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했습니다.
그렇다면 역시 조지호 경찰청장의 증언은 사실과 다른 것이겠네요.
저 부분은 좀 이상합니다. 예.
네.